성산 브라운스위트 호텔 숙소 view예요. 너무 이쁘죠? 저기 성산 일출봉도 보인답니다. 여기는 그리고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개수대도 있고. 음. This is life. This is life. Life, life. 이것이 인생이다. 아, 날씨 죽여주고요. 에이, 맥주맛 죽여주고요. 아니, 저분 장장 한 우리가 본 것만 두 시간은 됐지?
음.
두 시간째 꽃게를 캐시는데 제가 가서 봤거든요. 도대체 뭘 캐나 하고. 꽃게 튀김을 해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도 캐고 싶긴 한데 통이 없어요. 근데 꽃게가 진짜 많은가 봐요. 저분이 거의 멸종, <laughs> 멸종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.
김녕해안은 이제 끝났지.
<laughs> 김영애는 끝났어 오늘부로. <laughs> 꽃게 이제 멸종. 결박당했어. 기분이 어때? 결박당한 기분이? 꿈틀꿈틀 해봐요. 아이고. 파괴시켜봐요. 좀 더 파워풀하게. 도와주고 싶다.
What is that?
No.
여기는 해산물을 한 중국인은 수영하고 있어.
드론에서 우리를 찍고 있어.
드론?
드론!
어?
네가 날 찍으면 나도 널 찍겠다. 안녕?
안녕.
방금 굉장히 부러운 걸 발견한 것 같은데요. 어떤 부분이 부러웠죠?
퐁당.
풍덩. 저 부분이, 저분이 풍덩한 게 부러웠나요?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
내일 근데 날씨가 괜찮을 것 같아.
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죠? 네이버 날씨는
대충 봤는데 여덟 시, 아홉 시에 여기 와 있으면 돼. 그러면 열 시, 열...
여덟 시, 아홉 시가 혹시 오전 여덟 시인가요?
네.
<laughs> 아침 여덟 시부터 여기 와 있어야 되는 건가요?
그것도 못해요?
추워 뒤져버리겠는데? 너무 멋있다. 제주 오 일차의 저녁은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.
만류가 시작해.
딱새우 회와. 아, 너무 많이 먹었죠. <laughs>
딱새, 딱새우는 진짜 좋아하나 봐.
딱새우 존맛이에요.
딱새우만 나오면 이러더라.
나나나나나나. 맛있나요? 야미?
김녕하세요.
소름.
나, 나 저거 아까 택시 타고 오면서 되게 소름 돋았어. 그 진짜.